부터 유럽 축구의 정상을 지키고 있는 팀, 바로 레알 마드리드의 경기 보여드리겠습니다. 배성재입니다. 박문성 해설위원과 함께합니다.
사실 전 세계 많은 팬들이
네, 열렸는데요. 스투아니 기막힌 골입니다. 기회를 놓치지 않습니다. 멋진 고공 폭격을 보여줍니다. 헤더 슈팅으로 골을 기록합니다.
아, 이렇게 머리 맞고 오는 공은요, 키퍼 입장에서는 방향이 있기가 쉽지 않아요. 아주 멋진 골입니다. 야, 이거 지금 벗어나는 줄 알았거든요. 지금 포스트가 맞으면서 이거 나가는가 했는데 그대로 빨려 들어갔어요.
네, 슈팅 시도 첫 번째 슈팅 골 직전에 막아냅니다. 자, 공 뺏기면서 공수가 전환됩니다. 좋은 연결. 패스 좋습니다. 자, 빠집니다. 그대로 골망을 흔듭니다. 대단한 저력입니다. 기어이 동점골을 만들어냅니다.
아유, 정말 예상하지 못했던 장면인데 지금 크로스가 올라오지 않을까 예상을 했는데 저 위치에서
절호의 찬스. 슛! 골문 벗어납니다. 역시 좀 약한 발에 걸려서 위력이 없었습니다.
아, 지금은 자신이 좋아하는 발에 걸리지 않았기 때문에 힘이 실리질 않았네요. 이게 잘하던 선수도 보면 긴장감이 높아지면은 그냥 어이없게 날려버릴 때가 있거든요. 아, 저런 플레이를 하는 선수는 아닌데 좀 아쉽네요.
공수가 전환됩니다. 월드베스트 마르셀로. 레알 마드리드에게는 손쉬운 상대라고 볼 수 있겠죠. 토니 크로스. 자, 상대팀이 빠르게 공격해 들어갑니다. 자, 수비가 대처해야 될 텐데요. 크리스티안 스투아니. 스투아니. 자, 감독이 화가 많이 날 것 같은데요. 너무 쉽게 공을 넘겨줍니다. 월드베스트 카카. 월드베스트 이브라히모비치. 엄치나 카카. 공 뺏겼습니다. 크리스티안 스투아니. 가르시아. 절묘한 패스. 찬스. 골포스트 강타.
아, 이게는 좀 살려줬어야 하는데 슈팅이 이게 빗나가네요.
패스 받은 선수에게 다시 돌려줍니다. 월드베스트 메시. 받쳐줄 선수가 다가옵니다.
엄치나 카카, 토니 크로스. 네, 좋은 기회를 만들 수 있을 텐데요. 자, 주심이 전반전 종료를 선언합니다. 아주 지금까지는 재밌는 경기였는데요. 전반전 경기 기록을 보고 있습니다만 어느 팀도 딱히 경기를 지배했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없겠습니다.
커루가 실패라고도 보기도 어렵지만은 만족하기 좀 어려운 이 흐름이었거든요.
네, 좋습니다. 양팀 앞서 나가기 위해서 사력을 다합니다만 아직은 동점입니다.
이게 바로 집중력이에요. 중요한 순간이었는데 이걸 놓치고 말았거든요. 아이, 좀 아쉬워요.
중원의 모차르트 모드리치, 리오넬 메시. 자, 공 따냅니다. 스투아니, 신속한 리턴 패스. 차단합니다. 티아고 실바. 자, 동료를 이용하면서 공 잡아냅니다. 멋진 헤더, 공중볼 처리합니다. 보르하 가르시아, 가르시아. 네, 공수전환 볼 지키지 못하고 공격권 내줍니다. 우승 청부사 즐라탄 이브라히모비치. 슈팅 기회, 좋은 기회. 자, 그대로 골망을 가릅니다. 2대1이 됩니다. 계속 패스를 주고받습니다. 자, 혼자서 무리할 필요가 없죠. 볼 뺏깁니다. 슈팅 기회, 동점을 만들 찬스 이렇게 놓치고 마는군요.
경기 흐름을 바꿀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였는데 야, 이걸 놓치네요.
선수를 바꿔주겠는데요. 루카 모드리치. 아, 경기를 지배하고 있습니다. 전술 이해도도 높고 패스 연결이 기가 막힙니다. 공 뺏깁니다. 월드베스트 이브라히모비치. 어쩌면 교체 카드를 만지작거리고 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월드베스트 실바. 다시 돌려줍니다. 아, 공 주고받으면서 전진합니다. 두 선수가 약간 옥신각신합니다.
아, 너무 과해서는 안 되겠지만은 이제 저런 열정이요, 팀에게는 좀 힘을 불어넣어줘요.
네, 감독이 결심을 한 것 같은데요. 교체를 준비시킵니다. 팀 전술의 변화가 예상됩니다. 좋은 태클. 하지만 공이 다시 흘러갑니다. 자, 동료들이 공격 지원에 나섭니다.
유기적인 플레이 기회가 옵니다. 월드베스트 이브라히모비치 라인 넘어갔는데요. 골킥입니다. 자, 지금까지 정말 재미있는 경기가 펼쳐졌습니다.
네, 뭐 전체적으로요. 수준 자체가 좀 있는 경기였어요. 예, 서로 어떤 치고받는 경기력이라든지 재밌는 경기 이어졌네요.
레알 마드리드가 한 골 앞서고 있는 가운데 득점 상황이 유지되고 있습니다. 엄치나 카카 올 찬스에서 이번에도 결국 수비에게 전술을 읽혔습니다. 모레노 정확한 태클, 하지만 공 흘러나옵니다. 카를로스 모레노, 월드베스트 카카, 엄치나 카카, 골키퍼 막을 수 있는 공.
아, 이거 좀 앞에 플레이들은 조금 어렵.
자, 오늘 주신